Oh my 가스레인지! 제우스, 헤라, 데메테르, 아테나, 하데스, 헤르메스. 한 번쯤은 다 들어본 이름이지? 뭐야, 공통점이? 신이야, 신. 신들이야. 세상 사람들은 신이 아주 많다고 생각해. 바다에는 바다의 신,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포세이돈과 같은 신이 나오지? 바다를 주관하는 신이 있다고 믿어. 그래서 우리 전래동화에도 보면 심청전에 심청이를 바다에 던지는 장면이 나오잖아. 하늘은 또 어떻고, 하늘에는 우라노스라고 하는 하늘의 신이 있다고 믿잖아. 외국 이야기까지 갈 필요도 없지. 우리 단군 신화에 나오는 환인, 환인도 하늘을 주관하는 하늘의 신이었잖아. 마찬가지로 산에도 트몰로스 같은 산신이 있다고 믿고 있지. 금도끼 은도끼 이야기에서도 보면 나무꾼이 도끼를 빠뜨렸을 때 짠 하고 산신령이 나타나서 도와준 이야기 알잖아. 요즘 초등학생들한테 새로 등장한 신이 있던데? 나는 그 신이 누군지 알고 있지. Oh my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가 신이더라고? 그런데 말이지, 하나님은 한 분밖에 안 계셔. 우리는 세상을 지으신 한 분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잖아. 예! 바다를 지으신 분도 하나님, 하늘에 계신 분도 하나님, 산에 계신 분도 하나님.
바다를 지킨 신 누구? 하나님. 하늘을 지킨 신 누구? 하나님. 산을 지키는 신 누구? 하나님.
너희들 지금 나보고 유치하다고 생각하지? 가스레인지보다 낫거든.
바다의 신 하나님, 하늘의 신 하나님, 산을 지키는 하나님, 하나님만 참신.
바다를 지키는 신도, 하늘을 지키는 신도, 산을 지키는 신도 모두 누구? 하나님. 어린이 소요리 문답 5문. 하나님 한 분 외에 다른 신이 있습니까? 답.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